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로를이겨라 류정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신 내용 중에 퍼팅 거리감 연습하는 방법, 그리고 내가 뒤에서 줄을 놓고 들어갔는데 셋업만 들어가면 이 선이 삐딱하게 보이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퍼팅 리듬감 연습은 벽걸이 시계추를 생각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일 초에 한번 추가 똑딱 하고 움직이잖아요. 그쵸? 그런 개념으로 퍼팅 스트로크를 리듬감을 찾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공을 친다라고 가정을 하고 머릿속에 똑딱 똑딱 똑딱. 그래서 항상 이 리듬감 연습할 때 속으로도 똑딱이라고 세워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 연습을 할 때는 양쪽 크기의 스트로크와 스피드를 동일하게 맞춰주셔야 돼요. 어느 한쪽이 빠르거나 느리거나 혹은 크거나 작으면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피드하고 리듬감이 일정해야지 공과 채와에 만났을 때 그 스핀량 자체가 일정하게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씩은 경험을 해봤잖아요. 분명히 똑같이 친 것 같은데 하나는 확 지나가고 어떤 거 하나는 확 짧을 때도 있고. 근데 스트로크의 리듬이 일정하지 않다라는 거죠. 내려올 때 보통은 어, 스윙처럼 천천히 갔다가 빠르게 지나가는 스트로크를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가속을 하면서 공이 만나기 때문에 이 공에 주어지는 스핀량과 힘의 전달량이 그 스피드에 따라서 들쭉날쭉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빗맞더라도 조금 덜 갈 수도 있고 더 많이 갈 수도 있지만 항상 일정한 양의 스트로크와 스피드를 유지한다라고 생각하고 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어, 분명 나는 뒤에서 줄을 똑바로 놓고 시작을 했는데 어드레스만 들어가면 얘가 삐딱해 보이거나 내가 똑바로 쓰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공을 최대한 일직선으로 공을 네 개를 놓았는데요. 어, 저도 줄 동안 첫 번째 공을 일직선으로 최대한 맞춰 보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대로 어드레스를 들어가서 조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드레스라면 제 퍼터의 선과 공과의 선은 지금 일직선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첫 번째 공도 내가 바로 쓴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똑같은 어드레스 자세에서 제가 고개를 돌려서 두 번째 공을 보게 되면 저는 약간 왼쪽을 조준하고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마지막 공을 보게 되면 생각보다 많이 왼쪽으로 보고 있다라고 느껴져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의, 우리는 퍼팅을 할 때 항상 머리는 공 위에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들어왔어요. 또 그렇게 배워왔고, 그래서 습관이 최대한 공을 위에서 바라보는 습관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제가 눈높이를 맞춘다라고 하면 똑바로 고개만 살짝 돌리기만 하면 첫 번째 공은 제 선이랑 맞아요. 하지만 두 번째 공을 볼 때 고개를 약간 돌리게 되면 우리가 이렇게 보지 않고 약간은 고개가 옆으로 틀어지기 때문에 얘는 시각적으로 왼쪽으로 보이게 된다라는 거죠. 이 선. 그리고 더 많이 나아가면 한참 왼쪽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근데 이것을 제가 이번에는 공에서 좀 멀리 떨어져서 한번 스탠스를 취해 볼게요. 그래서 머리가 제가 안쪽에 많이 있는 상태, 물론 이렇게 어드레스 하는 경우는 잘 없지만 제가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면 어, 지금 너무 멀리 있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제 눈에는 지금 마지막 공이 똑바로로 보여요. 아까 이렇게 섰을 때는 오히려 오른쪽으로 보였어요. 저는 분명히 퍼터와 이 선을 똑같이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반대로 내가 공보다 머리 위로 지나가게 되면 내가 인지하는 곳은 조금 더 안쪽이 될 거고요. 더 넘어가서 보입니다. 반대로 이쪽으로 넘어올수록 더 오른쪽으로 보인다라는 거. 그렇다면 우리가 숏퍼팅 할 때는 머리를 바로 위에 두고 롱퍼팅 할 때는 점차적으로 물러서야 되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어, 물론 그렇게 하는 선수도 있어요. 조금씩 조정해 가면서 치는 선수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내가 어드레스 때 셋업 때 내가 의도적으로 변화를 주는 건 저는 별로 추천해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만큼 연습량이 필요할 거고, 내가 얼마만큼 이 거리별로 물러서야 되는지도 알기 어렵기 때문에 그 연습 방법은 저는 추천해 드리진 않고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시, 실질적으로 퍼팅을 할 때, 에임을 할 때 타겟을 보고 에임하는 게 편하시다라고 하는 분들은 미들이나 롱퍼팅 때 줄을 놓고 셋업을 하지 마세요. 그냥 내가 본능적으로 내가 퍼터 헤드를 딱 갖다 놓을 수 있는 게 더 편하다라고 하면 줄을 놓고 치지 마시고요. 반대로 내가 타겟에다가 타겟을 보기는 하지만 타겟에다가 목표를 주지 않고 채와 공과의 만남에다가 내가 일 차적인 목표를 둘 수 있다라는 분들은 줄을 놓고 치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물론 내가 저까지 공을 보내기 위해서 공간감과 거리감을 느끼기 위해서 타겟을 보고 흔드는 거나 어떤 느낌을 찾아보는 건 좋지만, 내가 줄을 놓고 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셋업이 들어가면 더 이상 타겟을 최대한 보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보는 순간 현혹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제가 공 앞에 동전 하나 앞에 놓고 치는 영상도 한번 찍은 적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타겟을 봐도 좋지만 동전 하나 앞에를 보고 하면은 크게 틀어질 일이 잘 없어요. 자, 거기만 보고 셋업을 취하고 머릿속엔 그 거리감을 느끼면서 치는 방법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저기는 없어요. 내가 어떤 힘의 양은 이미 여기 치기 전에 설정을 해놓고 무조건 나는 여기만 보고 얘만 일자만 가면 똑바로 칠 수 있다라는 심리적으로 자신감만 가질 수 있다라고 하면 저는 줄을 놓고 치는 것도 권장을 해드립니다. 아니면 요걸 섞어서 롱퍼팅 할 때는 줄을 놓지 않고 숏퍼팅 할 때는 줄을 놓고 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는 있죠. 아마 주변에서도 아마 이런 느낌을 이미 받아서 이거를 활용하고 계신 분들도 저는 더러 봤어요.
그래서 롱퍼팅이나 미들 정도 넘어가면 줄을 맞추지 않고 그냥 치고, 짧은 거는 줄을 놓고 치고, 이것도 하나의 방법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셋업 자세를 바꾸면서 우리가 바라봐지는 시각을 조정하는 것보다 이렇게 반응하시는 게 훨씬 더 좋고 빠르게 습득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믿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레슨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를 이기는 그날까지 삐뜨 프로.